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댁 츄.
빨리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네.
따라라라라
민우가 여기 레스토랑이야.
따라라라라. 어머, 이 예쁜 꽃은 따라라라라. Oh my god.
아직 덜, 덜 저기 뭐야?
안녕하세요. 여기는 율현동 맛집 츄쉡이 운영하는
추하우스입니다.
레스토랑트입니다. 언니, 늦어서 미안해요.
오빠는 담이 만나고 갔어.
어.
오빠 잘 지내요?
아, 쫓겨나듯이 나갔어.
언니 안부 좀 전해주세요.
아, 진짜.
저거 어디다 색깔 맞는데 오늘?
언니 나 딴집에다가. 어.
칼라랑 맞네.
아니 원래는 내가 더 연핑크로 달라고 했는데 핑크 있다고 해서 갔더니 이건 거야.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야, 이거 뭐 성화봉송 같아.
아니 언니 이거 이거 아 색깔 조금 더 핑크해야 되는데 너무 자주빛이야.
근데 오늘 연보라 꽃이랑 어울려.
여기 약간 일본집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집 같아.
집 진짜 좋지?
그치? 어.
화장 안 하고 갔어.
언니 나 오늘 운동하고 왔잖아.
언니 짱이다. 언니 진짜 잘 꾸몄다. 이게 정성이 장난 아니야 민우가. 진짜 이거 진짜 이거 소품 하나하나 진짜 언니 진짜 짜증 내가면서 했을 거야.
삼령아, 너 자꾸 내 앵글에 손가락 걸리거든?
<laughs> 미안해.
언니가 이거 다 가구.
이 소품 하나하나 알아보고 그 센스.
전용 냄비가 아니어가지고.
이거 나한테 담아줘.
나는 니네들이 정말 존경스러워. 이렇게 열심히 사진 찍고 제대로 올리지도 않을 거면서 어쩌다 한 개 올리면서.
나 올리긴 해. 난 또 올려.
언니 맛있게 잘 먹을게요. 너무 예쁜 음식들.
카메라가 검정색으로 나와. 렌즈가.
언니 한번 봐봐요.
뭐야 뭐야 뭐야.
우, 뭐야? 향 되게 좋은데?
비누? 천연 비누야? 뭐야 비누가?
비누?
투명한가 봐.
음.
어머, 수저 같다.
우와, 향 되게 좋아. 대박.
어머 어머 어머.
예쁘다. 어머, 대박.
그 반짝이는 거 보여요, 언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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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 예뻐. 보석 같아.
어, 보석으로 사왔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보석 같아. 정민호 스타일이다.
약간 코코넛, 완전 예쁘다.
어, 내가 팅커벨 느낌으로 반,
예쁘다. 어머 어머 여기 있네 여기.
반짝이, 반짝이.
안에다 넣었다.
반짝이는 걸로 골랐어.
반짝이 있어. 대박. 진짜 예쁘다.
이거 여기다.
예쁘죠?
음.
초 민우가?
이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치?
그 깊이에 그거 찾기가 진짜 하늘의 별 따기야. 찾으면 막 칠팔십만 원 막 이러잖아.
그거 남.
근데 언니, 아, 너 말하면 안 되냐? 우리 시끄러웠나?
아니. 얘 진짜 못 찍는다. 저기, 저기 산을 하나 깎고 <laughs> 깎아가지고 거기다 하나 해.
섞고 있어요?
응. 쓰고 있어.
내가 지금 거야. 아, 내가 너무 불안할 것 같다. 나 내일까지. 준비할 것도 많은데.
또 오빠도 사업하고 이러니까.
그치. 그것도 있는데 내 거가 먼저니까. <laughs> 내게 중요해. 내게 빨리 안정됐으면 좋겠어. 막 퍼피 막 이런 거.
막 이런 것들 있잖아. 근데 그게 너무 무겁고.
응. 어.
진짜 오늘 잘 먹고 가요.
너무 고마웠어. 여기 원샷하고 가자.
빠빠싱 율현동.